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정확해.
격포 치유의 시간이다.
방어 매트릭스
망사진 한 방에 치료가 필요해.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날 치료해줘. 날 치료해줘. 날 치료해줘.
이코다 빠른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방어 매트릭스 전개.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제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기분이 끝내주는. 목표를 포착했다.
있잖아, 공식 에임해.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강해지는 기분입니다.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치료 좀 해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해요. 저런 내 위치에서 치료받.
제대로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끝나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석양이 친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끝나기 전까지 끝난 게 아니야.
토끼 온라인.
거기 안녕.
일 라운드 종료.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경기를 시작합니다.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전투 준비.
고향에 오니 참 좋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네가 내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나?
누군가는 해야죠.
알았어요. 반갑군요. 반가워요. 강화 중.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이리 와서 치료받아.
공격받고 있다. 치료받아라. 소등.
공격받고 있어요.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엄살 부리지 마. 거점을 점령합니다.
현명한 선택이군.
제 옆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강화 중. 반가워요.
이것이
이거 내가 적이라 어쩌나.
나의 치료 줄 알았어.
거점을 점령해. 전원 직결.
반갑군요.
치료 실시. 이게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도와주세요.
날 막을 순 없다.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모두 거점으로 이동합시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힘이 솟는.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힘이
적 출현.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모두 발사!
목표를 포착했다. 마침내 거점을 점령했다.
세 명 동시 처치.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전술적인 선택이었다.
공격받고 있어요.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전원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 전쟁은 계속된다.
현명한 선택이군. 다들 여기 치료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남은 시간 육십 초.
공격력 증폭.
목표를 포착했다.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남은 시간 삼십 초. 남은 시간 십 초.
시간이 없어. 공격해.
누구도 절 막을 수는 없어.
추가 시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점령 중입니다.
강화됐다.
거점을 점령합니다. 제 옆으로 오세요. 나의 비다. 모두 거점으로 이동합시다.
갑시다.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거점을 점령합니다.
늙은 개가 새로운 재주를 좀 배웠지.
이 라운드. 전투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힘이 솟는
적 출현.
고맙군.
도움이 필요하다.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적을 쫓아주세요.
치료 좀 해주십시오.
어.
치유 증폭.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وريهم قوتك.
누구도 날 막을.
피곤해 보이는데.
난 슈쟁을 있다.
전원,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 현명한 선택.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그대로 누워있어.
반갑군.
네.
이리 와서 치료받아.
뒤에 적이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훨씬 나아졌어. 목표를 포착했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난 슈쟁을 있다.
치유의 물결.
강화됐다. 편히 쉬어.
남은 시간 육십 초.
وريهم قوتك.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남은 시간 삼십 초.
힘내라 친구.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거의 끝났어. 강화됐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남은 시간 십 초.
놈들을 돌려보냅시다. 이게 도움이 될
다들 여기서 치료해. 머리를 숙였어요.
추가 시간.
모두 발사!
목표를 포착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나도 이제 늙었군.
뚫어보시지.